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저는 이런 성남시장이 되려고 합니다. 먼저 역사상 가장 청렴한 성남시장이 되겠습니다. 첫째, 시장, 성남시의회 의장, 성남시의원, 고위공직자 등 모든 공공기관의 판공비를 없애겠습니다. 두 번째, 가난한 사람들의 주거권을 보장하는 성남시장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시민민주주의를 강화하겠습니다. 네 번째, 기후위기와 환경을 실천하는 성남시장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노동자들의 노동권과 노동조합 활동이 보장되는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여섯 번째, 코로나 위기 대응에 맞서 공공의료 도시 성남의 표준을 더욱 공고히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성남시 예산 할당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공약과 약속을 지킨 성남시장이 되겠습니다. 성남시 정책, 인사, 예산 등 모든 분야의 결정권을 성남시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공정하고 평등한 성남의 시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성남시민 여러분, 그리고 진보 정당을 지지하는 주민 여러분, 성남의 진보적 발전과 일하는 사람들의 미래를 위해 진보정당 단일후보 저 장지화가 진보 민생시장이 되도록 간곡하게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전에 시장님이셨던 은수미 시장님의 시정에 대한 많은 비판적인 검토가 좀 있었고요. 그리고 물론 꼭 반드시 성남 사람이 나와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성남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성남의 시민들의 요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성남시장으로 나와야 된다는 생각을 첫 번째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잘 아시겠지만 저희 진보당이 2000년도 민주노동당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진보정치 활동을 30년 가까이 성남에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당이 어려움도 겪었고 곡절은 겪었지만 어느 정당 못지않게 성남에서 성남 시민들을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득권 양당이 너무나 정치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동안 진보의 이름으로 당은 나눠져 있었지만 정말 이번에 노동당, 녹색당, 또 정의당, 저희 진보당이 한번 힘을 합쳐서 기득권 양당이 너무 엉망이니까 너무 우리 시민들을 제대로 행복하지 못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힘을 합쳐서 이제는 좀 바꿔보자. 그리고 진짜 새로운 미래는 진보 정치가 희망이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좀 마음을 모으게 됐고, 마음을 모으는 과정에서 다른 당도 굉장히 훌륭한 후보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쨌든 제가 먼저 <laughs> 나오는 바람에 하여튼 이렇게 됐는데 저희가 힘을 합쳐서 한번 성남을 정말 그 명품 도시, 그런 도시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만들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일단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성남시 의료원은 2003년도에 의료 공백이 생기고 나서 그 당시에 민주노동당, 또 민주당, 또 성남시민사회단체가 힘을 합쳐가지고 성남시 12,000명의 그런 청구를 받아서 만든 의료원입니다. 그래서 전국 최초이기도 하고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의료원인데 그동안 이제 그 은수미 시장님이 되고 나서부터 성남시 의료원이 비정규직 문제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이중희 원장 개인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은수미 시장님의 잘못된 어떤 시정 속에서 나오는 문제라고 할 수는 있는데, 이중희 원장님이 일단 의료원을 잘못 운영하는 문제도 있는 거고요. 또 최근에는 개인적으로 그런 고가의 의료기술을 사용하는 문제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저희 시민들이 직접 만든 의료원에 대해서 굉장히 그런 명예와 어떤 내용들을 훼손하는 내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좀 그런 좀 사퇴를 제가 촉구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후에 또 임기는 얼마 안 남았지만 은수미 시장님이 좀 성남시 의료원을 제대로 좀 이렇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그런 조치를 취할 것을 계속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희 원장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그렇습니다. 저희 그 조례가 됐든 법이 됐든 시민들의 요구가 있으면 저는 반드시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시장제 관련된 부분은 앞으로 저희가 많은 검토가 좀 필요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사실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만들 때도 시민들 청구를 받아봤었고, 또 그다음에 성남시 의료원을 만들 때도 시민들 그런 청구를 받아봤었는데, 시민들은 요구가 있고 열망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그런 투표에 참여하는 문제라든가 적극적인 법 제도 정비는 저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할지, 청년이라면 청년 나이대를 또 어떻게 할지, 여성이라고 했을 때는 여성의 투표권을 또 어떻게 할지라든가 아니면 전체로 뽑을지라든가 그런 다양한 방식들은 저희가 더 많은 연구를 통해서 좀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요구가 있으면 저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요구를 우리 진보 정당들이 반드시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